안녕하세요, 성결가족 여러분. 성결의 빛 제169호 빛된 사람들, 우리 남전도회 전국연합회 회장님이신 조남재 장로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로님.
네, 안녕하세요.
네, 귀한 자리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질문 하도록 하겠는데요. 남전도회 전국연합회와 장로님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남전도회 전국연합회 회장 조남재 장로입니다. 저는 청주 서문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남전도회 전국연합회는 총회 소속기관으로서 58년의 역사를 가진 전국 남전도회 회원들의 연합회입니다. 6개 지역협의회와 55개 지역 남전도회 연합회를 통해 교회 성장의 밑거름이 되는 주의 일꾼으로서의 개교회와 지방회는 물론 교단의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역대 회장님들이 다져놓은 업적을 토대로 제58화기 표어를 함께 모여 서로 교제하며 예배와 기도를 통한 전도와 선교에 힘쓰는 남전도회로 전도와 선교를 본연의 사명으로 삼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멋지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제가 주변에서 많이 듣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렇다면 남전도회 전국연합회에서 선교사를 계속하고 있는데 선교사님들이 지속적으로 후원하고 있는 그 방향성, 그리고 남전도회 전국연합회만의 특별한 선교 후원의 방향성이나 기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 남전도회 전국연합회에서는 먼저 선교를 통해 교단 소속의 선교지 두세 곳을 추천받아서 선정하고 있습니다. 영혼 구원을 모토로 본회의에서는 50주년 기념교회로 2015년 영암 베델교회를 창립하였으며 재적이 40여 명이 넘는 교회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거점지역센터에 초점을 맞춰 해당 지역사회의 발전을 통한 지역 주민의 선교에 방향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대학을 중심으로 2012년 최초로 건국대학교, 2014년 충남대학교, 2018년에는 목포대학교의 글로벌 비전센터를 설립 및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국내에서 외국인 유학생들의 훈련을 받고 본국으로 돌아가 주역 주민과 학생들 대상으로 전도하고 있습니다.
선교지 선정은 우선 지역 안배를 고려하며 유학생이 많이 다니는 대학을 선정하고 교수 신우회와 연계하여 지속적인 운영이 가능한 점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아, 굉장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하면 더 전략적으로 선교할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이 담긴 그런 방향성과 기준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장로님, 그렇다면 이제 남전도 전국연합회 해외 선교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예. 남전도회 전국연합회에서는 국내외 기념교회와 국내 대학교 내에 외국인 유학생을 위한 글로벌 비전센터를 지속적으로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해외 선교는 제46회기인 2012년 시작하였습니다. 그 당시 최빈국이었던 방글라데시의 열악한 현황을 보고 어려운 환경에서 묵묵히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천호동교회와 동대전교회 또 그리고 남전도회 전국연합회에서 공동으로 6층 건물을 신축하여 가나안 비전센터를 건축 및 후원하고 있는 것이 시발점이 되어서 활발히 해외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남전도 전국연합회에서는 특히 외국인 유학생들을 전도 및 훈련시켜서 본국으로 파송하기 위하여 당시 2,500명인 외국인 유학생이 있던 건국대학교를 필두로 충남대학교, 목포대학교의 거점을 삼아 글로벌 비전센터를 각 대학교의 교수 신우회와 연계하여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전쟁으로 고통받는 미얀마를 위하여 현지 교회를 건축 후원하고 있으며 베트남 현지 교회를 후원 및 국내에는 개척한 지 얼마 되지 않는 교회가 성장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지속적으로 선교를 할 수 있는 것은 남전도회 전국연합회 전 회장님과 또한 실무임원님들 그리고 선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회원들이 선교 동호회를 설립하여서 해외 선교를 적극 감당하고 현재 7개 해외 선교를 개척 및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년에는 제8호 교회 개척을 위하여 선교국의 선교지를 추천받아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남전도회 전국연합회에서는 국내외 8개 교회와 글로벌 비전센터 4개를 개척하여 현재까지 후원하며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지속적으로 선교에 동참해 주시고 계속해서 해주셔서 정말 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알고 변화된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는 그렇다면 남전도회 전국연합회가 지속적으로 선교에 관심을 갖고 선교사님들과 선교사역을 계속해서 후원할 수 있는 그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남전도회 전국연합회에서는 전도하며 선교하는 것이 주된 사명입니다. 연 3회 전도 세미나를 가지며 강령 제척을 통하여 남전도의 전도 사명을 되새기고 다짐하며 또한 전도와 선교의 열정을 갖고 있는 남전도 회원을 초청하여 간증의 시간도 갖고 있습니다. 정기총회에서는 전도를 많이 한 지방회와 개인에게 전도 시상을 하고 있으며 주님의 지상명령을 이루기 위한 남전도의 전국 회원님들의 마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국내외 선교비로 본회 회계의 70% 이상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캘린더 사업과 전국대 행사 및 잔액, 그리고 실행위원들의 개인 전도비로 선교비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런 여러 사업들을 통해서 계속 선교비를 마련해 주시고 지속적으로 선교하고 계신 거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예. 예.
<laughs> 저희는 그렇다면 특별한 질문 한 가지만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개인적으로 이 앞으로 선교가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면 좋을지, 여러 선교 헌금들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더 발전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들과 생각이 개인적으로 있으실 것 같은데 뭐 잠깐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130년 전에 우리나라는 외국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셔서 참 복음의 씨앗을 뿌림으로써 지금까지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선교를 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터전이 된 것 같습니다. 그 빚진 저희들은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많은 선교사님들이 외국으로 파송돼서 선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분들이 벌써 파송돼 갖고 연세가 많이 들으셔서 국내에 귀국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과연 그분들이 청춘과 또 모든 물질을 통해서 외국에서 선교를 하셨는데 그분들이 국내에 들어오면 머무를 곳이 어디 있는지 참 그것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네.
또 주변에 선교하고 들어오신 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참 갈 곳이 없어서 상당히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마음이 상당히 아팠었습니다.
이거는 각 교회의 문제가 아니고 또 교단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의 그 파송된 우리 기독교인 그리스도인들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교단뿐만 아니라 한국교회가 이 난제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의 보금자리를 속히 마련하시고 그분들이 여생을 편하게 쉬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심이 우리 후배들이 그 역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이 노후를 어떻게 보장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을 갖고 계시다라고 이해가 되는데요. 이러한 이야기들이 이 인터뷰를 통하여서 논의가 되고 이야기가 되고 또 공론화가 되기를 또 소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럼 마지막 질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전도회 전국연합회 회장님으로서 우리 성결 가족들에게 어떻게 하면 더 해외 선교에 잘 집중할 수 있고 더 후원할 수 있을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결 가족 모두는 은혜로 구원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제자는 이 복음의 세상 끝까지 전하여지도록 명령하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땅 가운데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내고 그 복음의 그 능력이 빛을 발하여 가족 구원과 국내와 온 세계 열방에 기도와 물질로 선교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성결 가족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남전도회 전국연합회가 전도와 선교의 지경이 넓혀지도록 개교회 남전도 회원은 물론 목사님들과 또 성도님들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오늘 인터뷰를 통하여서 우리 많은 성결 가족들이 이 해외 선교에 더 많이 집중하고 관심 갖고 특별히 선교사님들의 삶 가운데 더 많은 관심을 갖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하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성결의 빛 제169호 빛된 사람들 인터뷰, 우리 남전도회 전국연합회 회장님이신 조남재 장로님 모시고 인터뷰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